사백이십삼 번에 일 번. 어, 에프엑스 안에 sin x가 합성이 됐네. 는 코사인 이 엑스 플러스 탄젠트 x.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. Prime f prime sin x 곱하기 안에 거 미분 코사인 x는 얘 미분 코사인 미분하면 sin 이 엑스인데 마이너스 가고 안에 있는 거 미분해야지. 이. 오케이. 탄젠트 x 미분하면 얼마? 시컨트 제곱 x. 이렇게 됐네. 음. F prime 이분의 루트 삼이래. 얘들아, F prime 안에는 누가 들어가야 돼? 이분의 루트 삼이 들어가야 돼, 맞지? 즉 sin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의 값을 구하면 x는 얼마? 삼분의 파이였다 이거지. 즉 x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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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분의 파이를 다 넣으면 여기 삼분의 파이 넣었으니 f prime 이분의 루트 삼 나온 거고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파이 얼마? 이분의 일 된 거고 는 마이너스 이. 자, 사인 삼분의 이 파이야. 사인 삼분의 이 파이 얼마? 어, 너는 못 들어갔어. 사인 삼분의 이 파이는 얼마입니까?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이 파이랑 값은 똑같지, 사인. 맞지? 마이너스 이의 사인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시컨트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얼마? 이분의 일. 역수니까 이, 제곱이니까 사. 맞지? F prime 이분의 루트 삼은 이 곱하면 되겠네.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더하기 팔. 어딨나? 일 번에 있네, 일 번에. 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썼으니까.